3쿼터가 시작됐습니다. 왼쪽 코너로 김소니아 스핀 무브 던집니다. 성공! 자, 다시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김소니아. 42대 34.
네, 삼성은 이 쿼터에 잘 됐던 부분이 뭔지를 분명하게 알고 그 부분을 3쿼터에서도 이어서 코트장에 옮겨야 됩니다.
네. 두 번의 동점, 하지만 석점 차로 전반전을 정리를 했고요. 자, 지금도 아쉬운 플레이가 나왔네요. 공격권 우리은행이 가져갑니다. 김소니아 정면 살짝 기다려주는데요. 7초 남았어요. 코너로 김보미의 수비를 뚫고 갑니다. 던지는 김정은 마무리합니다.
네, 김정은 스텝을 보면 안정적으로 좋은 위치를 확보한 후에 여유 있게 슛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자, 김정은 선수의 마무리 능력 14득점째를 오늘 경기에서도 보여주고 있네요. 10점 차로 벌어졌어요. 베이스라인. 자, 동선이 겹치죠.
네, 시간이 쫓겨서 네, 슛을 던지네요.
비키바우. 네. 3쿼터의 흐름을 좀처럼 좀 바꾸지 못하고 있는 삼성생명.
이 쿼터와 같이 삼성은 올라붙는 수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박혜진 끌고 갑니다. 점프슛 리바운드 비키바우. 김한별 계속된 드리블 본인이 직접 던지는데요. 슛 잘 받습니다.
파울을 관리해야 돼요.
박혜진. 네.
김한별 선수.
그대로 터치아웃. 김한별 개인 반칙 4개고요. 김소니아 3개. 자, 여기서도 뭐 적극적으로는 따라가지 못하고 있었던 김한별이었고요. 자, 분위기를 좀 바꾸기 위해서 이주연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김정은. 자, 패스 나오는 과정 그 전에 반칙. 오, 지금은 김한별 선수의 파울이었군요. 5반칙 퇴장을 당하는 김한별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생명이 김한별 선수 없이 버텨야 할 시간이 지금 너무나 많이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아,
자, 김한비 선수가 들어왔고요. 김한별이 5반칙 파울아웃이 됐습니다. 자, 점수 10점 차 더 벌어진 상황인데요.
트래블링.
자, 푸싱이 먼저 나온 것 같죠?
아, 푸싱이 먼저네요.
네. 비키바우의 반칙.
자, 김하늘 선수가 이제 파울아웃이 나오는 경기가 종종 있습니다. 삼성생명이 굉장히 좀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Putback 성공합니다. 그레이. 골밑 수비가 좀 더 엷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김하늘 선수가 몸을 움직이면서도 툭툭 한 번씩 치우면서 수비를 도와주는 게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자, 12점 차 3쿼터 아직 무득점 삼성생명. 자, 배윤이 해결해 줄까요? 자, 강하게 수비를 했던 김정은 반칙입니다.
네, 파울을 만들어내긴 했지만 김정은 선수가 배혜윤 선수를 수비를 하기 때문에 help man이 전혀 오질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혜윤 선수는 빠르게 1대1을 시도를 한 후에 패스 연결까지 해줘야 됩니다.
네. 다시 배윤과 김정은
Help 안 가죠?
fadeaway. 자, 계속 지금 1대1 수비를 맡기고 있어요.
네, 맞아요.
박혜진 석점 성공입니다. 확실히 또 리듬을 타네요. 우리은행이 무서운 점은 이런 점인데요.
그렇습니다.